안녕하세요, 탱써니에요. 제가 받았습니다. 누구로부터요? 모든 것이 아름다우신 우리 퓨처 구독자님으로부터요. 보이시는 대로 지금 요걸 받았는데요. 요거는 브라인쉬림프 보관용기예요. 브라인쉬림프가 뭔지 모르시는 분은 탱써니 브라인쉬림프 검색 고고하시기. 이 제품은 일반 얼음 트레이랑 달라요. 몰캉몰캉해서 변형도 쉽고 쥐어짜기가 매우 좋거든요. 우리 퓨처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뿅. 한번 하면 아쉬우니까 뿅뿅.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미리 brine을 준비해놨어요. 하나씩 하나씩 스포이드로 쪽쪽 짜서 넣어주면 되는데요. 짜넣는 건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빠르게 트레이를 메꿔봅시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반짝반짝하니 우리 생 브라인 쉬림프들이 잘 들어가 앉았어요. 이걸 제가 써보니까 장점은 일단 재밌어요. 하나하나씩 잡아넣는 게 재밌고 잡아 뺄 때도 하나하나씩 빼는 게 뭔가 엄청 재미를 많이 주더라고요. 그리고 소량급여용이에요. 저 트레이 하나하나에 들어있는 양을 제가 스포이드로 조정할 수 있어가지고 많이 넣거나 작게 넣거나 해서 소량급여가 매우 용이하고요. 또 꽤 많은 양이 보관 가능해요. 저 트레이를 가득 채운다고 생각했을 때 엄청난 양이 들어가겠죠? 저는 빼기 쉬우려고 약간 듬성듬성 넣어봤어요. 그리고 일반 얼음 트레이랑 다르게 비틀어서 빼기에 매우 쉬워요. 또 요렇게 쭉쭉 눌렸을 때 틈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런 게 좀 빼기가 쉽더라고요. 요렇게 잘 보여지시죠? 그래서 저는 일단 집게를 써봤는데 처음엔 잘 몰라서 집게를 써봤는데 쓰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가지고 좀 널찍한 접시 같은데 비틀어가지고 와다다다 이렇게 빼는 게 더 수월하더라고요. 지금은 처음 하는 거라서 날리면서 엄청 힘들게 한 톨 한 톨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은 일단 직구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겠고요. 한국에서 구매하면 좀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싸게 살려면 직구가 필요하고 틀에 넣어줘야 되는 귀찮음이 약간 있어요. 그 스포이드로 한 칸 한 칸. 그리고 빼는 게 약간 귀찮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뭐 개인 차이니까 일단은 단점으로 넣어볼게요. 제가 사용해 봤을 때는 그런 점이 장단점이었고요. 저는 일단 너무 재밌어가지고 요새는 계속 요 트레이에 넣어가지고 저 한 칸씩 한 칸씩 뺏어주면서 좀 재미를 느껴보고 있습니다. 우리 퓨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합니다. 이제 다 뺀 것 같으니까 급여를 해줘 봐야겠죠? 그냥 바로 던졌습니다. 물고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던져도 저렇게 달려들어서 열심히 먹어요. 여기가 저희 인어공주 리본이들 종황입니다. 여기는 수알 인자 친구들이랑 리본이랑 섞어놨고요. 아예 안 보이는 곳은 리본이들만 넣어놨어요. 잘 먹죠? 엄청 잘 먹더라고요. 일단 브라인쉬림프 자체는 워낙 기호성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 요새는 각 트레이에 재미있게 좀 넣어봐서 먹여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심심해지시면 각 트레이 구매하셔가지고 급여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먹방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